역경과 고난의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 좌절하고 실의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도저히 헤쳐나가기 힘든 난관에 봉착할 때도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막다른 길을 섰다고 생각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생의 갈림길에서 냉철하게 생각하고 노력만 한다면 나갈 길이 보이기도 합니다. 막다른 길이나 온통 가시밭길이라 하더라도 전혀 갈 수 없는 길은 없다. 막다른 길이란 본래 없는 것인지도 모른다. 중국 문학의 거장 루쉰의 말입니다.